본 내용은 초보자를 위한 따라하기 동영상입니다. 번역 팔레트 창에서 번역하기 편. 첫 번째, 번역 메모리 등록하기 및 검색하기에 대한 설명입니다. 번역 팔레트 창의 번역문 영역에서 직접 번역을 작성하면서 다음으로 엔터를 치거나 키보드 단축키인 Ctrl F를 입력하면 다음 TU로 이동을 합니다. 자, 그러면 네 번째 TU의 문장을 번역해 보겠습니다. 이미 번역되었던 내용을 copy and paste를 하여서 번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trl F. 다음으로 넘어갔습니다. 다섯 번째 문장도 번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방금 번역했던 번역 정보는 별도의 등록 설정 없이도 번역 메모리 DB로 자동 등록됩니다. 그 내용을 확인하기 위해서 이전 TU로 이동을 해서 내용을 보겠습니다. 이때는 키보드 단축키인 Ctrl D를 입력하면 됩니다. 네 번째 TU에서 번역했던 내용이 자동으로 번역 메모리 DB로 등록되었습니다. 이렇게 한 문장씩 번역을 하다 보면 똑같은 문장을 그대로 재활용할 수 있거나 예문 및 상당히 유사한 문장들을 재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유사한 문장을 검색하고 싶을 때는 번역 메모리 검색 영역에서 검색률을 낮춤으로써 가능합니다. 자, 그럼 다음 TU로 이동해서 내용을 보겠습니다. 앞전에 번역하였던 내용에 똑같은 내용이 자동으로 검색돼서 작성돼서 올라왔습니다. 이때는 100%라고 네온사인이 깜빡깜빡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다음, 이 문장 예제는 유사한 문장으로서 검색률을 한번 낮춰서 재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그럼 지금 91%의 유사한 결과가 검색되었습니다. 이 부분을 재활용하기 위해서는 더블 클릭해서 작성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이한 부분에 대해서는 내용을 수정해 보겠습니다.
엔터. 방금 전에 유사한 문장을 검색한 후 재활용을 통해서 번역한 내용입니다. 다음은 번역을 할 때 빈번하게 나오는 용어들을 일관성 있게 번역할 수 있도록 미리 용어집에 등록한 후 자동 표시해줌으로써 번역을 할 때마다 즉시 참조할 수 있습니다. 용어집에 저장해 보겠습니다. 그럼 개인 용어집에 등록이 되어 있고 파란색으로 구분돼서 보여집니다. 다시 한번 이 정보도 파란색으로 검색돼서 보여집니다. 상용구도 용어집과 마찬가지로 자주 쓰여지는 복합명사 이상의 구절 단위의 어절수가 좀 되는 단어들에 대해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용어집과 비슷한 개념의 기능이므로 둘 중 한 가지만 사용을 해도 무방합니다. 개인이 등록한 상용구는 보라색으로 구분돼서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참조 용어는 비주얼트란메이트 프로그램에 기본으로 내장되어 있는 참조할 수 있는 사전으로서 한국을 기준으로 영어, 중국어, 일본어 양방향 사전이 있으며 영중 양방향 사전과 영일 양방향 사전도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참조 용어는 주황색으로 구분되어 표시가 됩니다. 자, 주황색 내용을 보겠습니다. 컨트롤 D. 두 번째, 빙 번역기 가입 후 기계 번역 사용하기에 대한 설명입니다. 영한 기계 번역은 별도의 가입 절차 없이도 바로 활용할 수 있으며 그 외 다국어로 된 기계 번역을 활용하고자 할 때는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제공하는 빙 번역기를 등록 신청함으로써 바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빙번역기 등록 절차에 대해서는 본장이 아닌 별도 항목에서 설명하겠습니다. 세 번째, 프로젝트 번역 문서 재시작하기에 대한 설명입니다. 번역을 하다가 본 프로그램을 종료한 후 다시 이어서 번역을 해야 될 경우 문서명 앞에 VT란 접두가 붙어있는 비주얼트란메이트 프로젝트 문서 파일을 연 다음에 실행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프로젝트 번역 문서입니다. 실행을 누르겠습니다. 프로젝트 번역 문서는 비주얼트란메이트 프로그램이 동작할 때 즉시 생성되는 사본 파일로서 지금까지 했던 번역 내용을 그대로 유지시켜줍니다. 또한 번역을 하면서 설정하였던 폰트 설정 및 언어 방향에 대한 모든 정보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초보자를 위한 따라하기 동영상인 번역작업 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